범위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fx라는 식을 줬어요. 그럼 첫 번째로 선생님이 fx식을 한번 그려볼게요. 우리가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요? 한번 그려보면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돼. 근데 원래 sin 4x라는 게 어떻게 생겼겠어요? 뭐 요런 식이지 않을까요? 이게 사인이야. sin 4x야. 근데 절대값이 붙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절대값이 붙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요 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헤헤. 헤헤. 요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겠죠. 이해 가요? 그리고 얘는 주기가 어떻게 되는데? 절대값 공식이 뭐였어?
B, 절대값 B,
예, 절대값 b분의 2파이였어요? 맞나요?
네, 밑에가 B, B만,
아, 절대값 b분의
네, B, 네.
2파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절대값이 B만,
아, 맞아. 절대값 b분의 2파이?
네,
그럼 뭐예요? 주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가 지금?
B분의
2분의 파이예요, 주기가?
2분의
그럼 원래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였던 건데 뒤집혔으니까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건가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되겠죠. 이쪽은요? 얘는 주기가 어떻게 돼요? 얘는요? 얘는 주기가 어떻게 되죠? A 양수니까 절대값 b분의 2파이니까 이렇게 되나요? 맞아요? 그럼 근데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그려져야겠어요? 이런 식이죠. 오케이? 참고로 얘는 몇이고
1이고.
얘는 몇이야? 요거는 2여야지. 왜냐면 여기 2가 곱해져 있으니까.
아, 네.
얘는요?
마일이.
얘는 1 마일 이런 패턴인 거죠? 맞습니까? 여기 주기가 뭐라고? a분의 2파이, a분의 4파이 이렇게 계속 가는 패턴입니다. 맞나요? 선생님이 지금 그린 게 뭘 그린 거예요? fx를 그렸어요. 오키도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이렇게 생겼대요. 그럼 너가 절대값을 씌우기 전에 있는 이 친구를 hx라고 할게요. 왜요? 얘 이름이 뭐야? 정적분으로 나타내어진 함수거든. 왜? 변수 x가 있어서 윗끝에. 정적분은 원래 뭐였어요? 상수였거든요. 근데 이제 얘는 이 x가 들어가서 정적분으로 나타내어진 함수가 된 거죠. 내가 hx라고 놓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인정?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아, h에다가 원래 이거 보면 항상 떠올리는 게 두 가지가 있어야지. 뭐 두 가지였어? 두 가지 센스. 뭐 h-a 파이 하면 0 나오고, 그죠? 하나 또 뭐였어요? 양미 센스였잖아요. 이해가요? 윗끝 아래끝 같은 값 넣는 거고, 윗끝 아래끝 같은 값 대입하는 센스랑 양미 센스 떠올려야 되잖아. 그러면 h'x는 fx다 이렇게 구할 수 있었다. 여기까지 이해가? 그럼 너네가 뭘 할 수 있어? 아, h'x가 fx래. 이게 h'x야. 얘가 도함수라고. 그럼 선생님한테 배운 거 뭐 있어? 원적 도영을 배웠어. 도함수는 누가 중요하다? 영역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맞아요? 그러면은 뭐야? 풀, 풀, 풀 0, 풀 0, 풀 0, 마0, 풀 0, 마0 이렇게 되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프가 잘은 몰라도 올라가다가 평평하다가 올라가다가 평평하다가 올라가다가 평평하다가 음수니까 뭐야? 내려오다가 뭐야? 올라가다가 내려오다가 이렇게 생긴 거지. 뭐가? 뭐가? hx가. 이거 이해 가요? hx가 이렇게 생긴 거지. 다시 예쁘게 그려볼게. 다시 예쁘게 그려볼게. 0인 게 포인트니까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올라가다가 평평했다가 올라가다가 평평했다가 뭐야? 올라가다가 평평했다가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또 내려왔다 뭐 이런 패턴이라는 거죠. 누가? hx가. 그리고 gx는 뭐야? hx를 절대값 붙인 거야. 그럼 만약에 얘가 x축이 이렇게 있었으면 어떻게 돼요? 이걸 꺾어서 위로 올려야 되죠. 맞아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꺾인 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해 가셔요? 이렇게 꺾이거든요. 근데 뭐라 그랬냐면 gx가 뭐래? 아주 중요한 힌트를 줬어. gx는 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대.
그 말인즉슨 뭐야? 이렇게 꺾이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꺾여야 돼? 이건 가능해. 뭐 가능할까? 이런 건 가능해. 왜? 그럼 여기가 스무스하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거는 가능한 거지. 가역량 이해 가요? 뭔 소린지? 그죠? 이렇게 돼버리면 괜찮은 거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결국은 뭐야? 아까 뭐였어? 아는 힌트가 하나 있었잖아. 뭐였어 이게? 무슨 힌트가 있었어? 오, 요게 있었어. 요게. H-A 파이가 0 나올 때. 이게 뭔지는 모르지만 여기서 뭐가 되는 거야? X축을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그때 0인 거고, 그때 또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걸 보니까 아, H prime 마이너스 A 파이가 몇 나와야 돼? 0 나와야 돼. 이렇게 0. 이렇게 되던지 뭐 얘인지 얘인지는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A 파이가 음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어쨌든 0이 돼야 된다고, 접선의 기울기. 그래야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해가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또 어떻게 돼요? 또 이거를 여기다가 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아, f 마이너스 a 파이가 0이네. 즉 마이너스 a 파이가 될 수 있는 애가 뭐야? 마이너스 4분의 파이나 마이너스 2분의 파이나 이런 애들이네. 그쵸? 얘네들이 지금 원래 뭐야? 그 다음 얘가 만들어질 얘가 뭐예요, 여러분? 마이너스 4분의 3파이 이렇게 되나요? 그지? 이렇게 되는 패턴이잖아. 이해 가삼? 그래서 마이너스 a 파이를 얘를 써보면, 자, 세 번째로 얘를 한번 써봐. 음수잖아. 여기다 넣어야지. 그럼 어떻게 돼요? 음수 넣으면 뭐야? 절대값 2의 절대값 사인 뭐야? 4x인데 x자리에 누구 넣는 거야? 마이너스 4a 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얘가 0이 돼야 된다. 근데 마이너스는 어떻게 되지 원래? 기어 나오죠. 기어 나와. 근데 기어 나와도 별 상관없지. 왜? 절대값 붙였으니까. 다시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로 변하겠지. 이해 가셔요? 얘가 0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사인 이 바뀌기 전 걸로 가도 돼. 얘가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4a 파이라는 값이 어떤 식이 나와야 돼?
네? 어떤 꼴이면 되는 거예요, 지금? 사인이 언제 0이 돼요? 언제 0이 돼? 사인 파일 때 0이고 사인 2파일 때 0이고 사인 3파일 때 0이잖아, 사인이. 그러니까 어떤 꼴이야? n파이 꼴인 거지, n파이 꼴. n파이 꼴일 때 사인이 이게 0이 되려면 n파이 꼴인 거잖아. 뭔 소리인지 이해가? 근데 이게 만약에 n을 자연수라고 하고 싶어. n 자연수야. 그러면은 뭐 써야 되겠어요? 마이너스 써줘야죠. 왜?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2파이, 마이너스 3파이. 왜? 얘가 음수잖아. a가 양수니까. a가 0과 2 사이니까. 그러니까 결국 뭐야? a는 무슨 꼴이야? 4분의 n 꼴인 거야. 4분의 n. a가 될 수 있는 게 여기서. 여기까지 이해 가요? 그리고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야, 우리가 뭘 알아? 아까 이게 도함수가 요거였는데 여기서 요거 한 거야 지금. 요거 말하는 거야. 이게 fx인데 여러분 fx가 왼쪽에서는 어때요? 여러분? X가 음수일 때 어떻게 돼요? 항상 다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뭔 소리예요? Fx는 무조건 무슨 수라는 거야? 양수 나와야죠, 양수. 왜? 계속 증가하는 형태니까. 다 위쪽에 있잖아요. 다. 0보다 크거나 같고. 왜? 0인 것도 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건 거죠. 이렇게 된 거지. 이 그래프가. 그럼 이 그래프가 이렇게 크니까 결론이 뭐야? 아, h'(x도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그럼 계속 증가하는 형태라는 거죠. 이해 가셔요? 그리고 교점이 하나 있었어. 무슨 교점이 있었어? 요 마이너스 a 파이일 때 h 할 때 0이었거든. 교점이 딱 뭐라고? 교점은 x축이랑 x축과 교점은 뭐? X가 마이너스 a 파일 때뿐, 이때뿐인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요런 형태인 건데, 자, 우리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요렇게 돼서, 지금 그림을 이렇게 아까 그렸고 설명했고, 자, 이제 다섯 번째로 뭘 해볼 거냐면, 얘들아, 지금 뭐 한 거냐면, x가 음수 영역에 대한 얘기를 지금까지 쭉 한 거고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좀 볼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지금 내가 왼쪽 부분만 봤어. 0보다 작거나 같을 부분 본 거예요. 그럼 이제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Hx가 뭐야? Hx가 hx가요 0보다 크다고 그랬거든요. 그럼 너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a파이에서 0까지는 누굴 써야 돼? 얘를 써야 돼. 얘. 이 절대값 sin 4x dx를 하고, 아 dt죠, dt. 여기 t니까 t에 대한 식으로 고칠게. 미안. t 이렇게. 그리고 더하기 뭐 해줘야 돼요? 0부터 x까지는 x가 양수니까 그때는 누구야? 요거 써야죠. 마이너스 sin ax를 써야 된다. A, 여기 t죠, t, t, dt 이렇게 된 거야. Hx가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럼 요거를 뭐 해? 계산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언제 최소야 얘 지금? 최소가 뭐죠? 최소값이 무조건 뭐가 돼야 돼? X축보다 밑으로 내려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왜 그렇죠? X축보다 밑으로 내려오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럼 이거 아까 절대값 붙일 건데 gx가 미분이 가능하지가 않단 말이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최소값을 찾아. 이제 뭘 찾는다고? 요거로 이제 정리를 하긴 할 건데, 정리부터 하자. 정리부터 할게요. 일단 내가 정리할 수 있는 게 뭐가 정리할 수 있나? 앞에 부분은 뭐 딱히 계산이 못하고 얘는 그냥 적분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적분됩니까? 요거만, 얘만 잠깐 봐주세요. 요거만 좀 고치자. 어떻게 돼? 마이너스 튀어나갈게. 사인 적분하면 뭐야? 코사인인데 무슨 코사인이야? 마이너스 코사인이죠. 맞아요? 그럼 여기 플러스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a가 튀어나가는데 미분은 a가 튀어나가지만 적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A분의 1이죠. 역수였으니까 a분의 1이 튀어나가고 뭐예요? 코사인 at. 그래서 0하고 x 이렇게 되나요? 맞습니까? 그러면 a분의 1은 내비 두고요. 집어넣고 0 넣고 뺄게요. 그럼 뭐죠? 코사인 ax 빼기 코사인 0은 몇인데요? 코사인 0 몇이죠? 1이잖아. 코사인 0. 근데 여기 가운데는 빼기 해서 이렇게 되겠지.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럼 자, 계속해서 갑시다.
여섯 번째로 뭐? 아, h prime이 0이고 요거 말하는 거야. h prime이 0이고 이거 아래로 볼록이야. 뭐죠? F 뭐냐? h2 prime이 뭐 나와야 돼요? 아래로 볼록은 이계도 함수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기울기가 점점 점점 어떻게 커지는 거니까 이계도 함수가 양수. 참, 이 뭐야? 얘들아? 극소, 이자, 최소로 볼게요. 얘가 최소일 거 아니에요. 그쵸? 아, 왜 그러냐면 이게 형태가 똑같이 계속되니까. 요걸 보면 아시죠? 똑같이 가니까. 최소인 거죠. 그러면 주기가 이거잖아. 근데 왜 내가 여기다가 2분의 a분의 28 왜 여기다 썼어? 주기가 요건데. 에이, 잘못 썼잖아, 쌤이. 여기 1이에요. 1파이. 여기가 2파이예요. 주기가. 그죠? 그럼 이게 언제예요? 이게 지금 a분의 파이 꼴. X가 뭐? A분의 파이, 뭐 a분의 파이일 때잖아, 지금. 이해 가셔요? 뭔 소린지? 이때 최소라는 거죠. 우리가 최소인 거 알잖아, 이렇게. 그럼 최소값을 구해. HA분의 파이를 구하는 거야. 어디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어야죠. 요식에다가. 요식에다 집어넣어야죠. HX 구해놓은 거. 그럼 집어넣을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앞에 부분은 내가 건드릴 게 없고, 왜? X만 변하는 거니까. X만 변하는 거잖아. 0부터 어디까지요? A분의 파이까지. 아, 요거 계산해놨잖아요. 우리가 뭐로 계산했죠? 요걸로 계산했잖아요. 요걸로 계산해놨잖아요. 여기다가 집어넣게. X자리에다 A분의 파이를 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둘이 지워지고. 코사인 파이 몇이었어? 지우야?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예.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네. 이해 가요? 얘가 뭐라고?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0보다 크거나 같다고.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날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a파이 0 절대값 sin 4t의 절대값 dt는 크거나 같아. 넘기면 뭐 a분의 1. 왜, 뭐 한 거야 선생님이 지금? 원래 2가 있었는데 2를 다 약분한 거야. 여기 1로 이렇게 써야겠죠? 이해 가셔요? 그럼 얘는 또 뭐랑 똑같죠? 마이너스 a파이에서 0까지 이 사인 이거를 하는 거랑 0부터 a파이의 절대값 sin 4t dt 하는 거랑 똑같잖아. 왜냐면은 지금 이 그림이 계속 이렇게 뜨뜨뜨뜨라고 생각하면 0부터 a파이까지나 마이너스 a파이에서 0까지나 똑같은 거야. 계산하기 편하게 쓴 것 뿐이야, 선생님이. 그럼 뭐 하면 돼? 여기 또 이쪽에서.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적어줄 수 있고요. 이제 a에다가 뭐 넣을까요? 정리했고요. 요걸 넣으세요. 뭘요? 4분의 n을 넣을게요. A 자리에다가. 그럼 어떻게 되죠? 뭐야, A 자리에다가 4분의 파이가 되네요. 얘는요, sin 4t의 절대값 dt인데 절대값 안 씌워도 돼. 왜 안 씌워도 되죠? 0부터 4분의 파이까지는 sin 4t 하면은 어차피 뭐야, 얘가 주기가 몇인데 절대값 b분의 2파이니까 2분의 파이까지여서 4분의 파이까지 절반이니까 얘는 양수인 거야. 그래서 절대값을 빼도 되는 거야, 선생님이. 여기까지 오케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여기 n을 왜 안 썼죠? 미안해. 여기 4분의 n이니까 여기 n파이예요. n파이예요. 그쵸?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얘를 이제 계산을 해줄 건데 어떻게 적분을 할까요? 너가 이게 지금 잘 생각해봐. 얘 그림이 주기가 몇이라고요? 2분의 파이야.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생긴 거냐면 0이고 여기 4분의 파이잖아요. 맞습니까?
그럼 이거 지금 절대값 그냥 씌워놓고 있어야겠다. 왜냐면 n파이여서, 4분의 n파이여서. 그럼 얘 절대값 붙이면 다 위로 올라가잖아. 그치? 그럼 너가 어떻게 돼? 4분의 파이, 4분의 2파이 이렇게 가는 거잖아. 여기 부분들을 계속 적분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뭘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아, n을 앞으로 튀어보내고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sin 4t dt로 계산해도 되는 거예요. 호빵들, 호빵, 호빵, 호빵 이렇게 위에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그럼 얘를 계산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까요? n 튀어나가고 4니까 뭐야? 4분의 1 앞으로 튀어나가죠? 이해 가셔요? 사인은 적분하면 뭐였더라? 예, 마이너스 코사인 4t가 되고요. 0부터 4분의 파이가 된 거야. 그럼 4분의 n이 앞에 있고, 자, 넣어봐. 넣으면 어떻게 돼요? 코사인 파이야. 근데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거든요. 코사인 파이가 몇이야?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뭐가 돼? 1이 되고, 빼기 0 넣으면 코사인 0은 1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뭐야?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이해 가셔요? 그럼 이제 계산하면 뭐 나와요 이게?
2분의
2분의 n이 나오네. 오케이? 그럼 2분의 n이 뭐라고 아까? 여기 지금 a 자리에다가 얘를 넣으면 지금 여기도 넣어야지. 여기도 넣은 거야. 여기가 어떻게 되죠? 4분의 n분의 1이니까 뭐야? n분의 4가 돼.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2분의 n이 크거나 같다고. 뭐? n분의 4보다. 그럼 n제곱은 뭐야? 8보단 크거나 같네? 맞아? 그러므로 n은 뭐보다 크거나 같아? 루트 8보다. 그럼 n은 몇이야? 루트 8보다 큰 건 3? 맞아? 왜냐하면 n은 자연수라고 세팅했잖아, 쌤이 아까. 우리 n을 자연수라고 세팅했잖아. 루트 8보다 큰 거. n의 최소값. N을 3이라고 하지 말고 미안. 정확하게 고칠게. 어떻게? N의 최소값이, 미니멈 값이 3인 거지. 최소값이. 이해가요? 제일 작을 때. 그러니까 최종적인 답이 어떻게 되는 거야? A의 최소값이야. 내가 궁금한 A의 최소값은 4분의 n인데 4분의 몇이었던 거야? 4분의 3이었던 거죠. 그래서 답이 2번이었어.